선생님, 네.
응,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쥐띠 운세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응, 응. 쥐띠?
네.
음, 올해 나가는 삼재죠. 누구나 아는?
네네.
음, 그러나 그렇게 악삼재는 아니고, 어, 쥐띠들이 올해대로 좋을 수 있는 삼재예요.
어, 음,
어, 어, 좋은 해운년. 그래서 내가 그동안에 갈고 닦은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일반 사람들은 어떤 자격증을 땄다든지, 어, 내가 뭔가 배웠다든지 이러면 그걸 써먹을 수 있는 기운적인 운기, 또 사업이나 이런 걸 내가 단단하게 만들어 놨다면, 어, 그런 걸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운기.
음,
그래서 운기적으로는 아주 좋아요. 그러나 급히 먹는 떡이 체한다. 그래서 어, 뭔가 막 빠르게 변화를 주면 안 돼요.
음,
이제 지금 쥐띠인 분들이 사업이나 어떤 일적으로 뭔가 갑자기 확 묶여 있는 듯 하다가 어, 이제 조금씩 뭐가 변화가 있나? 뭔가 사람들도 자꾸 붙는 것 같고 뭔가 변화를 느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그러다 보면 사람은 조급함에 아, 이제 내가 어, 이때인가 보다. 그래서 빠르게 움직이려고 하거든요.
음,
빠르게 움직이면 대로 어, 내년에 어, 실패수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조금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좋아요. 어, 안정적으로 천천히 천천히 간다면 갖고 있는 것도 잃지 않고 새로운 것도 얻을 수 있는, 응?
음, 음.
어, 악삼재로 들어와 있는 분들을 빼놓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네.
그리고 결혼 안 하신 분들 결혼은 올해 좋거든.
음,
근데 이제 반대적으로 이혼은 도 강해.
어,
어, 결혼의 운기가 강한 만큼 이혼의 운기도 강해요.
네네. 음,
어, 그래서 이혼의 위기가 있거나 부부 사이 금이 간 분들은 일단 올 한 해는 릴렉스를 하시고, 응? 조금 더 생각해보자. 그래서 약간 떨어져 있든 생각을 해보시고 도장을 찍어도 늦지 않는다. 올해 이혼, 부부 사이가 멀어지고 그러면 이혼 운이 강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떨어뜨리는 운기란 말이야.
음,
그럴 때는 내가 조금 숨어 있으면 그 시기가 또 지나면 부부관계가 좋아질 수도 있거든.
음,
그 결혼의 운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결혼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망설였던 분들은 야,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야. 음, 그럼 구간이 명간이래. 음, 그래도 운기가 좋을 때 하는 게 좋거든요. 물론 모든 쥐띠가 다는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좀 더 봐야 되겠죠. 음, 좀 더 봐야지 되니까 하겠지만, 어, 결혼운이 왕성하기 때문에 뭐 소개팅이나 뭐나 해서 좀 마음이 가는 분들이 있으면 약간 밀어붙여도 어, 가능한 한 해. 음, 사업을 이동하고 이러는 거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아요. 응? 어, 사업을 이동하고 내 터를 버리고 새롭게 뭔가 시작하는 거는 조금 어, 조심해라. 하던 걸 키워나가는 건 양의 기운. 그래서 좋은 운기로.
음,
그러나 아까 말한 급하게 서두르지만 않으면, 뭔가 바꿔대지만 않는다면 어, 올 하반기는 괜찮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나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음, 음, 음.
어, 그, 나이별로 다 연령대가 있지만, 나이대가 가장 좋은 쥐띠와 가장 조심해야 되는 쥐띠를 알려주세요.
음, 음. 음. 가장 조심해야 되는 좋은 쥐띠, 어, 지금 갑자생이 몇 살이야? 마흔한 살.
음,
음, 마흔한 살 쥐띠도 괜찮고요. 음, 조심해야 되는 쥐띠는 조금 어린 쥐띠들이 조금 조심해야 되거든.
음,
어, 스물아홉에 나가는 삼재거든요.
네.
사고수도 조심해야 되고, 인간의 배신수도 조심해야 되고, 실직, 취업, 응?
음,
응? 뭐 학교 이런 쪽으로 조금 내 뜻대로 안 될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러나 올해 운기가 그런 거지 계속 그런 건 아니니까 조금 힘을 갖고 어, 열심히 하면 또 새로운 운기에 변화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일단은 한참 이제 어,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기 마흔한 살 쥐띠, 어, 갑자 쥐띠.
음,
어. 근데 갑자 쥐띠가 악삼재인 사람들은 되게 안 좋아요.
음, 네네네.
음, 악삼재인 사람들은, 어, 악삼재인 사람들 중에 유월생들, 음력,
음, 음,
응? 그리고 겨울생들, 요런 분들, 안 좋은 분들은 많이 안 좋아요.
네. 음,
그러니까 각별히 조심하세요, 요런 분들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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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삼 년 동안 삼재였는데 그래도 이제 반년 정도 남은 거니까 좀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과연 그럴까?
아니에요? 더 남았어요?
삼재가 끝난 그 다음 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재 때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아, 나는 좋아요. 근데 그 다음에 좀 죽어나갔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삼재의 그 다음 해가 나한테 어떤 운기를 주냐에 따라서 한 번에 한 해에 삼재를, 삼재를 다 몰아서 맞는 사람도 있고, 좋아, 운기가 확 바뀌어서 좋은 쪽으로 확 가는 사람도 있고.
어, 음,
그래서 삼재가 끝난 그 다음 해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봅니다. 그게 십 년을 자주유지할 수 있다.
무섭네요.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